반갑습니다. 오라클 PLSQL 강좌입니다. 자, 2022년 첫 강좌는 PLSQL 강좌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실습 내용은 패키지 만들고요. 패키지 안에 프로시저나 함수 만들어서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과제는 패키지 명세가 다음과 같고 우리는 패키지 body를 구현하고 호출하여 테스트 하겠습니다. exception 절을 이용해서 예외 처리도 해볼 거고요. 자, 패키지 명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create or replace package, 패키지 이름. 자, 패키지 이름은 emp_pkg입니다. as, 자, 여기에 세 개가 있는데 프로시저 두 개, function 하나. 이 패키지 명세에 있는 이 세 개는 외부에서 호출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호출합니까? 패키지 이름 점 프로시저 이름, 이렇게 패키지 이름 점 프로시저 이름, 자, 이렇게 호출할 수 있다는 거, 자, 참고로 봐주시고요. 자, 세 개인데 첫 번째 프로시저는 자, 사번을 입력받아서 사원명을 출력하는 프로시저고요. 리턴 값 없고요. 두 번째 프로시저 역시 리턴 값 없이 사번을 입력받아서 그 사원의 print mname 관리자 이름을 리턴해 줍니다. 자, 세 번째는 function이에요. select한 결과 여러 건을 리턴 받기 위해서 function 썼고요. 여러 건 리턴 하려면 커서를 써야 됩니다. 자, 참조 커서를 써야 됩니다. 참조 커서. 일반 커서는 리턴할 수가 없다고 배웠죠. 자, 그래서 리턴 타입 항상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sys underbar ref cursor. 자, 부서 코드를 입력받아 해당 부서원들의 사원 이름 급여를 추출하는 function get emps. 자, 이 세 개를 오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패키지 명세는 제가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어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패키지 명세 있었죠? 자, 컨트롤 엔터. 자, 패키지 명세가 어떨까요? 잘 만들어졌네요. 자, 오늘 실습할 테이블은 EMP 테이블입니다. 구조를 한번 보시면 좋겠네요. 자, EMP 테이블. 첫 번째 print ename은 사번에 입력받아서 그 사원의 이름을 리턴해 주는 거예요. 이거는 where절에 empno를 걸면 되겠네요. 두 번째 print mname은 관리자 이름. 자, 4번을 던져주면 7369의 관리자 누굴까요? 자, 여기 mgr 칼럼 있죠? 관리자의 4번입니다. 7902. 7902 누구입니까? 포드. 이렇게 하려면 self join 걸어서 이따가 select query를 만들면 되겠네요. 세 번째 부서 코드를 주면 그 부서들 리턴 해주죠. select한 결과를. 자, deptno 칼럼. 자, 참고로 봐주시고요. 자, 이렇게 EMP 테이블에 column들이 있습니다. 자, 데이터랑 확인해 주시고요.
자, 우리는 이제 패키지 body를 실제 하나씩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키지 body는 아까 명세하고 비슷하게, 그죠? create or replace package 내 body라고 써주는 거예요. 그죠? 여기 하나 추가됐습니다. 명세와 달리 패키지 이름 emp_pkg2 as. 자, 이렇게 해서 끝내면 되는데 뭐, 자, 패키지 end 다음에 이렇게 패키지 이름을 이렇게 주셔야 되고요. 자, end절. 자, 첫 번째 print ename의 아까 명세가 자, 어떻게 되어 있었습니까? 자, print ename 이렇게 되어 있었죠. 자, procedure print ename. 자, 요 프로시저 구현합니다. 그냥 간단하죠. Is begin end 이렇게 만들어 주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된다. 요 구조만 잘 봐주세요. 자, procedure, 프로시저 이름, 파라미터. 자, is begin end. 자, select 아까 사번을 주면 그 사원의 이름을 우리가 return 출력한다 그랬죠. 자, 이렇게 되면 되겠네요. 자, select ename, 자, into 요 begin end 사이에 begin end 사이에 select는 한 건만 select 돼야 되고 여러 건 select 돼도 에러 나고요. 그죠? 하나도 없어도 에러 납니다. select 되는 건수가. 그리고 select는 반드시 into로 받아야 된다. 그래서 요 into 다음에 있는 이거는 대부분 begin 위에서 이렇게 선언해야 됩니다. 자, v underbar ename 변수는 무슨 타입입니까? Emp 테이블에 ename과 타입을 같이 하세요. %type 이렇게 동적으로 column 속성을 해주면 됩니다. 이런 경우는 동적으로 이렇게 주는 이유는 emp 테이블 ename column이 뭐 구조가 변한다든지 사이즈가 변한다든지 우리가 구애받지 않겠다는 얘기죠. 자, v underbar ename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우리는 결과를 dbms output에 put line으로 v underbar ename을 출력했습니다. 간단하게. 자, 이렇게 해서 print ename procedure에 대한 body를 구현했습니다. 패키지 명세는 사실은 자바나 이런데 우리 보시면 뭐 인터페이스와 비슷하죠. 그 인터페이스 구현체가 이 패키지 body입니다. 그죠? 자, 그렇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예외 처리할까 볼까요? 참, 예외 처리 한번 한다 그랬죠. 자, begin end 사이에 요 select 문에서 데이터가 없거나 너무 많으면 에러가 나죠. 또 기타 에러가 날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exception 절에서 exception when절을 써서 예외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exception when no data found면 출력했고요. 아, too many rows는 못합니다. 그죠? Too many rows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여러 건 select 돼도 too many rows라고 이렇게 출력하게 했고요. When others then은 이도저도 아니면 기타 에러에 대해서는 에러 코드랑 에러 메시지 이렇게 출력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print ename이 완성이 됐네요. 자, 두 번째 관리자 이름을 출력하는 procedure입니다. Procedure print mname 4번을 인자로 입력받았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Is begin end로 골격을 잡아 놓고요. 자, query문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query문 보시면 select, 자, from 절을 봐세요. E1, EMP, E2 두 개의 덩어리가 있네요. 하나는 사원 덩어리고 하나는 부서 덩어리예요. 자, 부서 데이터는 사원 이렇게 보시면 좋죠. 그래서 사원의 EMPNO는 자, 프로시저 실행할 때 인자로 주는 P underbar EMPNO가 여기 들어오면 되겠네요. 사원 추출했고요. 자, 사원 쪽에 관리자 칼럼이, 그죠? 사원 쪽에 관리자는 관리자에서는 역시 사번이겠죠. 관리자의 EMPNO와 같은 것 이렇게 이런 join을 self join이라고 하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into 절로 v underbar m name 관리자 이름을 받아야 되겠죠. 항상 into 받아야 됩니다. 그죠? 자, 요거는 자, 죄송합니다. Begin이 빠졌네요. 자, 제가 붙여넣기를 잘못 붙여놨네요. 자, begin end 사이에 select query 와야 되고, 자, 여기에 is begin 사이에 변수 v underbar m name 선언해야 되겠죠. 얘는 타입을 뭡니까? Emp 테이블에 ename과 타입을 같이 해주세요. 자, 이렇게 퍼센트 타입으로 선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결과를 자, dbms output에 put line으로 이렇게 출력해 주시면 되고요. 자, v underbar m name 출력했습니다. 자, 이거 역시 exception when절로 예외 처리 간단하게 추가해 볼게요. 자, no data found면 자, 이렇게 출력했고요. 이도저도 아니면 자, SQL 코드랑 에러 메시지 출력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관리자 이름을 리턴하는 print m name 프로시저 만들었습니다. Is begin end 사이에 exception 절 들어와 있는 거. 자, PLSQL은 구조만 잘 지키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개 만들었네요. print ename, print m name. 자, 세 번째는 get emps라고 부서 코드를 던져주면 그 부서원들을 select해서 결과 레코드 여러 건을 리턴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참조 커서라는 걸 썼습니다. ref cursor. 자, 먼저 명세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명세는 function get emps 부서 번호 return, function을 반드시 만들 때 이렇게 return 구문을 써야 돼요. return 타입에 대해서 sys underbar rf cursor라고 이렇게 출력했습니다. 먼저 골격 만들면 됩니다. 자, is begin end. 자, is begin end 이렇게 골격 만드시고요. 자, 먼저 begin end 사이에 변수에다가 SQL을 담았어요. 이렇게 동적 query를 만들려고 담았습니다. 자, select ename empno ename sal from emp where deptno는 땡1, 뭐 땡 a, 땡 b 내 맘대로 해주면 돼요. 하여튼 땡만 붙이면 돼요. 요거는 bind 변수 처리했다고 하죠. 외부에서 여기다가 값을 binding 박아 넣어 주셔야 됩니다. 자, 요 변수는 항상 begin 위에 is 사이에 이렇게 선언해야 되죠. 그냥 string 변수니까 varchar2에 뭐 한 500개 정도 이렇게 정의하시면 되겠네요. 자, 우리는 이 SQL 문장을 가지고, 이 SQL 변수에 있는 문장을 가지고 바로 커서를 만들면 됩니다. 이렇게 오픈 커서 이름, 이건 지금 내가 줬어요. 자, 이 커서는 여기서 선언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타입은 sys underbar rf cursor 이렇게, 자, sys underbar rf cursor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커서 타입은 이렇게 return 타입이 이거니까 요거 return 해주려고 요 타입으로 커서 타입을 했어요. 커서입니다. Open cursor. 커서는 오픈할 때 SQL 실행이 돼요. SQL 누구? for 다음에 있는 요 변수, 여기 있는 이 변수. 그리고 여기 땡1의 값을 binding 시켜야 되죠. using문을 써서 이렇게 p underbar dptno 요거죠. 자, 부서번호 호출할 때 파라미터 주는 이 부서번호를 여기다가 이렇게 1 땡 1 자리에 binding 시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이제 bind 변수 SQL이다 라고 하죠. 항상 PLSQL에는 bind 변수 처리해야 된다. 자, 우리가 soft parsing 일어나기 위해서 이렇게 해야 된다고 몇 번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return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뭘 return 합니까? EMP 커서를 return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get emps function 만들었어요. 자, 이게 잘 컴파일이 돼야 할 텐데요. 저도 뭐, 자, 이거 여기까지 해서, 자, 위에부터 한번 쭉 그려 보겠습니다. 그죠? 다시 한번, 자, print ename, print mname, get emps. 자, 컴파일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엔터. 제가 컴파일 했습니다. 아, 운이 좋았습니다. 잘 컴파일 됐네요. 자, 이제 각각 하나씩 호출하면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패키지 이름 점 이렇게 호출한다 그랬죠? 실행할 때는 SQL Plus나 SQL Developer에서 이렇게 execute, execute라고 다 써도 되고 네 글자만 써도 됩니다. exec 패키지 이름 점 프로시저 7369 사원의 이름을 주세요. 아, dbms output으로 우리가 화면에 출력을 합니다. 그래서 set server output on 항상 해주셔야 되죠. 이렇게. 자, SQL Plus나 Developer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자, 먼저 이제 호출해 보겠습니다. print ename, 자, 스미스 잘 출력이 됐고요. 자, 이번에는 관리자 이름 주세요. 스미스 사원의 관리자 이름. 자, print mname 호출했습니다. 관리자 이름을 주세요. 자, 포드였죠. 아까 데이터 보실까요? 다시. 자, EMP 테이블에서 스미스 사원의 관리자는 790이고 7902는 포드였네요. 자, 우리가 이렇게 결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function get emps 부서번호 주면 부서번호를 return해주는 function을 호출해 볼 텐데요. Function은 항상 값을 받는 변수가 있어야 되겠죠. Return을 받아야 되죠. 그래서 emps라는 변수 하나 variable로 선언합니다. 우리 PLSQL에서 SQL Plus나 타입은 이렇게 ref cursor라고 해주십니다. 자, 컨트롤 엔터 실행했고요. 자, 그래서 exec로 호출하고 누가 받아요? emps가 받는데, 자, 저는 호스트 변수는 이 바깥쪽에서 선언한 변수죠. 우리 SQL Plus나 이런 데 보면, 자, 저는 호스트 변수라고 하는데, 자, 이렇게 땡 emps 이렇게 해주시고요. 등호 오른쪽에 함수가 와야 되겠죠. 값을 받아야 되니까. 자, PLSQL 등호는 이렇게 땡 equal로 하시고요. 함수는 이렇게 호출하면 됩니다. emp pkg 2죠. Emp pkg 2 get get emps 이렇게 뭐 20번 부서 주세요. 이렇게 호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function 실행해 보겠습니다. 실행하면 여기 값이 들어왔습니다. 요 커서 타입의 참조 커서 타입의 변수에 저거는 이제 우리 PLSQL에서는 이렇게 찍어보고 자바나 이런 데서도 당연히 값 받아서 화면 출력할 수 있습니다. 자, print emps 이렇게 해서 실행하면 이렇게 결과가 나왔네요. 자, 여러 명 있네요. 그죠? 한 5명 있는 모양은 20번 부서원들. 그럼 10번 부서원들 이렇게 볼까요? 자, 10번 부서원들 실행했고, 자, print emps. 자, 10번 부서원들 2명 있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해서 패키지 만들고요. 패키지 안에 프로시저 function 만들어서 실제 호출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